음. 원전 이야기를 하려고요. 어, 지금 어, 대한민국 원전 기술이 과거 오십 년대 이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엄청 많이 발전을 했는데, 과거에는 기술을 배우고 그래가지고는 대한민국에서 어, 활용하기까지 해가지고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불과 몇십 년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원전 기술을 배우고 했는 그걸 해외에 수출을 해가지고 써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뭐야, 이집트에도 수출하고 그러는데 왜 이 원전을 없애고 자꾸만 친환경으로 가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원전은 원전대로 발전을 시키고 그다음에는 친환경은 친환경대로 발전을 시키고 두 에너지를 같이 병행해 가지고는 발전을 시키면 되는 거지. 왜 원전을 없애고 친환경으로 가야 된다는 식으로 이재명 씨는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모든 공약에 있어 가지고는 김문수 씨가 맞는 거야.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이집트의 원전 이 호기인가 그걸 수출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전 기술을 계속 발전을 시키고 그리고는 뭐 신재생 에너지 그건 또 그거대로 발전을 시켜 가지고는 두 에너지가 같이 가면 되는데 어 이재명 씨는 꼭 원전을 없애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게 아마 유럽 쪽에서 아마 영국 쪽에서 그렇게 어 원전을 원전을 없애는 방향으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 그래 가지고 우리가 선진국으로 발돋움을 한 것 같은데 음, 내 생각은 그래요. 이젠 뭐 원전이 위험하다라고 하기보다는 음, 조금 더 이렇게 신기술이 도입이 되어 가지고는 안전하다라고도 이야기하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는 과거에 어 체르노빌 그 사건 그거하고는 달리 괜찮아 괜찮다라는 거지. 그래가지고는 원전, 원전은 원전대로 발전을 시키고 신재생 에너지는 그대로 발전을 시키고 그게 난 낫다고 봅니다. 예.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음. 저기 안티 글은 적지 말아 주셔요. 안티 글은 크리에이터한테 존중을 해주세요. 물론 내가 크리에이터고 소유주고 뭐 관리자고 운영자고 게시자고 다지만은 일단은 서로한테 좀 존중을 합시다. 누군가가 자꾸 없는 말로 날 모함을 하는데 그거는 뭐 내 영상을 죽이고 싶어서 뭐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을 하고는 일단은 어 크리에이터한테 존중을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막말, 험악한 말, 그다음 특히 뭐 좌파 댓글러들 그리고 심한데 어 저 뭐야? 내가 지금 운전 중이라 가지고는 채팅창에 글이 올라와도 제대로 읽질 못한답니다. 그런 건 양해해 주시고요. 어 차가 신호를 받아 가지고는 정지를 해 있으면은 그때 한번 읽을게요. 근데 지금 신호를 받아 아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음. 음 빨간불이랍니다. 자, 채팅창에 글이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음. 어 이 뭐야? 아 이거는 <laughs> 영어가 아니네요. 음. 아 이 이상한 이것 보세요. 당신 눈에 내가 할매로 보입니까? 예? 당신 눈에 내가 할매로 보여? 아유 정말. 지금 내가 얼굴이 꺼죽한 게 계속 잠을 제대로 못 잤어. 아. 보통 나오면은 어 선크림도 바르고 하는데 선크림도 좀 바르고 나올 걸 잘못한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을 안 하고는 '급히 나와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는 나온다고 얼굴에 하나도 안 바르고 나왔더니 다 탈 것 같네. 이제는 빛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빛이 강해 가지고는 아 나 퉁퉁 부었죠. 아 그러니까 저기 뭐야 라면을 먹으면은 그 이튿날 좀 붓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봐서. 이렇게 짜게 먹어도 그 이튿날 되어 가지고 안 붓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나는 약간 짜게 먹으면은 얼굴이 잘 붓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 음. 아. <sniffs> 아 이 할머니 뭐임 그런다. 할머니가 뭐기는 뭔 할머니야. 어? 말 조심하셔요. 왜 할머니야. 아우 정말. 이쁜 누나야. 어? <laughs> 할머니라고 부르는 거는 왜 할머니라고 부를까? 할머니처럼 생겨서 그런가? 야 이렇게 젊은 할머니 봤어? 어? 아무리 애칭도 좋지만은 할머니 말고 남자면 누나, 여자면 언니, 아님 내 애칭이 있잖아요. 마마. 그 애칭을 사용하면 되지 굳이 상대한테 얼굴 붉힐 그런 말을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응? 내한테 할매라 그러는 사람은 얼굴 까보면은 전부 다, 다 할배야. 나 분명해. 일단은 나는 어 원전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답니다. 김문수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나와 가지고는 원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 근데 우리나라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 원전 기술을 배우기 위해 가지고 미국하고 유럽 이런 데 가 가지고는 얼마나 많이 투자를 했어요. 그래 가지고는 이제는 그 원전이 발전을 했으면은 그걸 가지고는 써먹어야지. 그전까지는 우리가 누렸다면은 이제는 그 원전을 가지고 원전 기술을 가지고 써먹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원전을 어 폐지를 하자라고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렇게 주장을 한다라는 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더불어민주당이 과거에서도 보면은 모든 경제정책에 있어서는 어 내가 봐서는 별로였다라는 거지. 진취적이지도 못하고 보면은 약간 극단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몰고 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다라는 거지.
예, 조금 이렇게 거시적으로 내다보는 그런 해안, 그런 안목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에 김문수 후보의 그 공약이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원전 기술을 발전을 시켜 가지고는 그걸 써먹어야 되는 거야. 폐지를 왜 해? 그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대한민국을 후퇴를 시키는 거랑 마찬가지야. 원전 기술에 에이아이를 또 도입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원전을 폐지, 점점 원전을 폐지시키고 폐기하고 그러고는 친환경으로 가자 그러는데 친환경 에너지 기술이 지금 우리나라가 어느 만큼 발전되어 있는데 아직 기초 단계예요. 그런데 무슨 어 폐기를 하고는 친환경으로만 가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원전은 계속해서 발전을 시켜 나가고 그다음에는 기저 에너지로 해 가지고는 친환경 에너지를 도입을 하는 거지. 나는 그 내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김문수 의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마마네 먹방 뉴스는요. 어 지금 마흔두 분 보셨는데 마마네 먹방 뉴스는 오전 아홉 시, 아 잠깐만, 오전 일곱 시, 그다음에는 저녁 여섯 시 하루에 두 번 월요일에서 금요일 날 진행을 한답니다. 한 번씩 못할 때도 있는데 공지도 없이 그럴 때는 아, 내가 피곤해 가지고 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공휴일이나 주말에는 다 그냥 번개로 임의로 진행을 한답니다. 내가 말하는데 또 왔다가 그냥 또 나가버리면은 어 뭐야 불쾌하죠. 이 봐봐. 자, 여기는 뭐 음, 마마네가 운영하는 어, 기호 이 번, 음, 기호 이 번, 마마네가 운영하는 기호 이 번이 아니라 마마네가 운영하는 어, 먹방 뉴스랍니다. 음, 칵테 그랬지? 야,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 나도 니들한테 칵테 한번 해보자. 어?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은 수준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 수준이 완전 최악이야. 응? 그러니까 음? 맨날 돈 주면 좋아라 해달래 하면서 돈 받아 먹으려고 더불어민주당 찍는 거겠지. 음. 자, 기호 이 번. 아, 마마네는 음대 나왔어요. 아, 저기 뭐야, 설난영 여사님이 여공 출신인데 과거에 집안 형편이 힘들어가지고는 성적이, 성적은 훌륭, 훌륭했지만은 어, 공장에서 어, 일을 했답니다. 그 옛날에는 대한민국에 공장이 많았었어요. 지금은 아니지만은 여공들이 없지만 과거에는 많았답니다. 그래가지고는 음, 여공 생활을 하면서 노동자 인권 운동 시위 이런 것도 하면서 노동자 인권 운동에 많은 어, 그러니까 어, 노동자들의 작업 환경 개선, 그다음에 인권 그런 거 개선하는데 많은 영향을 가하신 분이죠. 그러면서 다 자연적으로 우리나라 근로자, 그다음번에는 어, 교육자, 공무원 그들의 인권도 끌어올리게 되는 핌핌의 효과를 보여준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훌륭한 일을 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채팅창에 어, 이재명 씨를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는 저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뭐, 어, 이십오만 원 배급충이다라고 젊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보면은 어, 국민들한테 돈을 주면서 어, 선거 행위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십오만 원에 목매이지 마셔요. 아시겠습니까? 어, 그런 거 보면은 어, 이재명 씨의 공약을 어쩌면 선거법 위반 행위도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국민들한테 달달한 돈을 준다라고 생각, 돈을 준다라고 하니까 국민들한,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 현혹이 되는 거지. 이십오만 원에 자신을 팔지 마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마마네는 또 신호를 받아가지고는 좌회전을 해야죠. 지금 부모님이 어, 병원에 계셔가지고는 지금 병원에 가고 있답니다. 좀 당분간 뭐라 그럴까, 어, 아침 방송하는 게 조금씩 결방이 될 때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기호 이 번, 음, 내 방에는 어, 좌파 댓글러들이 많이 들어오죠. 좌파 안티들. 기본적으로 댓글을 적는 데 있어 가지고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막말하지 않아. 근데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아, 막말이 진짜 심해. 보면은 수준을 알 수가 있다니까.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은 수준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어떻게 음, 남의 영상에 와가지고 캬퇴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니? 어? 어, 수준들을 하고. 그러니까 배급충이라 그러지 않겠어? 어? 좋은 말을 듣고 싶으면 좋은 말을 하세요. 긍정적으로. 본인이 부자로 살고 싶고 누군가한테 대접을 받고 싶다 이러면은 좋은 말을 하셔요. 어. 안 맞는 성격의 채널이다 싶으면은 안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끌어올리면 된다고. 근데 굳이 와가지고는 그렇게 모욕적이고 불쾌한 이야기를 하고 싶으면은 나 역시도 할 수 있는 거야. 이재명 캬퇴 이렇게. 알겠냐? 아이씨. 자, 여기는 대구예요. 마마네가 어, 서울에 살다가 그 다음번에는 음, 애를 유학 보내고 신랑 은퇴하고 그러고는 대구로 내려왔답니다. 그럼 다들 그러시겠지. 아, 서울은 이제는 안 올라오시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부모님들 뭐 다 돌아가시고 뭐 그러면은 음 서울에 애가 연고를 서울로 잡는다 이러면은 어 서울로 갈 수도 있겠죠. 뭐 또 애가 연고를 외국으로 잡는다 그러면 외국으로 갈 수도 있을 거고. 뭐 아무도 모르는 거고. 자, 채팅창 한번 볼게요. 음, 민주당 막말합니다. 어, 여기 적혀 있는 거 전부 다, 다 민주당 댓글러들입니다. 어? 지금 어, 신고. 그대는 그대는 어, 나를 괴롭히는 컨텐츠로밖에 생각이 안 드네요. 민주당의 안티들, 막말하는 안티들이 얼마나 많은데 민주당이 다 어, 막말을 안 한다고? 내가 접했는 대, 미, 뭐야 민주당 댓글러들은 최악이었습니다. 어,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는 민주당을 또 지지하는 그런 영상 또한 어, 최악이었고, 민주당에 대한 이미지가 어, 내한테 있어서는 갈수록 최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그래도 중도 좌파 그러면서 좌, 중도 좌파에서 좌파 쪽을 조금 더 기울였던 어, 일 인으로서 한마디 하면은 민주당에서는 어, 좋은 느낌을 받을 수가 없네요. 아, 이제 오픈됐다. 어. 자, 마마네 여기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여기가 어디냐면은 판교 쪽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판교 쪽에. 음. 판교가 남구 쪽에 있죠. 어. 여기도 뭔가 푸르지오가 새로 생긴 것 같아. 이제 막 입주하나 봐요. 대구는 음, 대구는 대구는 진짜 뭔가 없어. 예. 예전에는 어, 삼성물산 그래가지고 큰 어, 기업도 대기업도 있고, 그 다음번에는 저기 섬유공장 그래가지고는 엄청 발전했었는데 이제는 섬유공장도 다 죽고 대구 자체가 어, 죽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가지고는 대구를 발전을 좀 시켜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발전을 시킬까요? 관광으로 하기에는 뭔가 없어. 그러면은 여기에 저기 뭐야 어 유니버셜 스튜디오 같은 그런 큰 음, 놀이 시설이 있으면 좋은데 안, 안타깝다라는 거죠. 뭔가 크게 놀 만한 그런 놀이시설, 놀이시설 그러니까 좀 그렇다. 음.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와 가지고는 관광할 만한 뭔가가 대구에는 없는 거야. 내가 이렇게 돌아봤을 때. 그러니까 스케일이 다 좀 적 어 작다라는 거지, 스케일 자체가. 그래 가지고는 관광 단지로 하기에도 쪼끔은 음 역부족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음식이 맛있어 가지고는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외국 사람을 유치하려고 그러면 뭔가 관광할 만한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뭐 레고랜드 뭐 이런 거라도 있으면 몰라도 어 부산처럼 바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가 어 대구 전략을 좀 잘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어 대구는 좀 죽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아. 네, 이렇게 쭉 또 가야지. 어. 아, 화끈화끈거린다. 야, 나 진짜 큰 실수했는 것 같아. 선크림을 안 바르고 와가지고는. 아, 원래 이렇게 메이크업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젊었을 때는 메이크업을 좀 자주 했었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고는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음. 자, 여기는 기호 이 번을 어, 지지하는 채널입니다. 기호 이 번. 영원히 forever, 어, 기호 이 번이 아니라 forever 국민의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파. 음. 외국에 있으면서 들어와 가지고는 잘 몰랐을 때는 민주당을 조금 지지를 했었는데 이걸 어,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색깔을 파보니까 어, 민주당을 지지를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것 같아요. 예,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음. 그래서 민주당 지지는 이젠 더 이상 없지 않을까, 내한테 있어가지고는. 국민의힘을 적극 지지한답니다. 국민의힘에서 생각하는 마인드가 어, 경제관념, 안보관념 이 모든 거에 있어가지고는 내가 생각하는 어, 삼박자 딱 맞다라는 거지. 뭐, 음, 계획, 그 다음번에는 음, 설계, 그 다음에는 음, 도전 뭐 등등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는 맞다라는 거지. 음.
괜찮은 것 같아. 어. 국민의힘을 지지합시다. 여러분. 우파를 지지합시다. 음. 좌파의 안보는 북한에 또 퍼주기식이야. 북한이 어떤 사람이 어, 한민족 이러는데 한민족한테 총뿌리를 겨누니? 한민족한테 강간 같다고 총으로 쏴 죽여? 그건 아니라고 봐. 예. 그러니까 민주당의 정책이 너무 안일한 거야. 안보에 있어가지고는. 이번에 이재명 씨가 이야기했는 안보는 그거는 우리나라 군권력을 전부 다, 다 약화시키는 그런 그밖에 안 됐다라는 거예요. 군권력을 강화를 시켜야 되는데 군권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공약을 냈다라는 거는 대한민국 국민의 일인이다라고는 전혀 생각이 안 드는 거야. 대한민국을 위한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이다라고 생각도 안 들고. 그 윤, 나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계엄한 거는 종북주의 세력자들인가 빨갱이 세력들을 척결하자라는 거야. 대한민국을 그런 찌라시로 물, 뭐야, 멍들게 만드는 그런 세력들을 척결하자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왜 계엄했는지도 모르고 그 계엄까지 들먹인다라는 거는 당신이 무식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짧거나 아니면은 당신 측근에 전부 다 뭐 빨갱이 세력만 있다라는 거야. 알겠니? 최소한 고등학교만 나와도 생각하는 범위가 넓다. 그러면 생각을 해봐. 뇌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전부 다 뭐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좌파 사람들 보고는 한다는 말이 있잖아. 뇌는 폼으로 달고 다니니 그러잖아. 어? 뇌는 폼으로 들고 다니나. 자, 진짜 저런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구나. 그러니까 내가, 내가 반문하고 싶다. 어. 야, 대한민국에 빨갱이가 많단다. Oh my God. 아, 저기서 우회전해야 되겠다. 빨갱이가 많단다. 알겠니? 어떤 빨갱이? 북한 간첩 빨갱이다. 북한 간첩 빨갱이가 누구야? 음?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종북주의 세력들 아니야. 과거 문재인 정부 때 대화로 평화통일. 야, 대화로 평화통일. 말이 대화로 평화통일이지. 그러고 난 다음에 정권을 누가 잡는데? 걔들이 생각하는 거는 김정은이가 정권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프레임이야. 알겠니? 어? 알기는 알고 설쳐라. 여기서 우회전이다. 음, 영대병원. 이쪽이 어, 영대 쪽이에요. 그래도 과거 때보다는 구십 년대 보다는 조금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여기가 영대랍니다. 영대예요. 영대. 음.
자, 이제 마마네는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고요. 음, 이제 거의 다 와가지고는 어, 이제 좀 이따가 종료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마네가 보고 싶어도 여러분 꾹 참고 저녁에 봐요. 알겠죠? <laughs> 아이, 내가 한 번씩 이렇게 넉살을 부린답니다. 음. 자, 이제 다 왔어. 주차장이다. 어, 이제 종료할게요. 기호 몇 번? 기호 이 번. 아시겠죠? 아, 차들이 너무 많아. 여기 파킹할 장소가 있을까? 와, 저 지상 사 층까지 올라가는 거 보면은 보자. 어, 지하, 지상, 어, 일 층이 자리가 좀 있네, 그래도. 음, 지상에는, 어, 오히려 지상에는 차를 세울 데가 없어. 여기 지상 사 층까지 있거든. 어, 왜 안 들어가고 있지? 아, 차가 많이 밀리나 봐. 빨리빨리 좀, 어, 저기 나오는 차하고 이게 좀 교차가 돼서 그런 것 같다. 어. 아, 얼굴이 막 뜨거워. 화끈화끈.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많이 덥다 이건 아닌데 빛이 강해요. 빛이 강해 가지고는 하, 얼굴이 막 뜨거워. 음, 일단은 음? <laughs> 아, 뭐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겠지. 뭐지? 음. 아, 저기 하나 있다. 음, 후진을 하고. 오, 저기 하나 있다. 음. 어, 여기는 경찰, 아, 여기, 여기 하나 있네. 음. 여기 한 군데 되고, 어. 어.
아, 이게 반사가 되다 보니까 후진 넣는데 내비가 안 보이네. 나는 또 전화 왔어. 운전을 어 구십 구십 년대 초에 배웠거든요. 그래가지고는 어 이게 오토일 때가 아니라 스틱일 때 배웠거든. 그래가지고는 이거 보고 하는 것보다도 백밀러 보고 파킹하는 게 더 편한 거야. 백밀러 보고 파킹하는 게 더 편해. 여기, 여기만 보면은 왠지 불안한 거야. 음, 이제 다 됐다. 음. 그렇지. 사전투표 그거 나 보니까 처음에는 사전투표가 어 내가 그날 뭐 일이 있으면 투표를 못 하게 되니까 그래가지고 다른 날 정해놓으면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전투표가 허위 투표 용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 사전투표는 폐지를 해야 되는 거야. 다 왔다. 음. 이제는 종료를 하고. 음. 아, 참 마마네 멤버십이 있습니다. 뭐 어 하이 마 믹스채널 화이팅 멤버십, 후원 멤버십 그래 가지고는 팔천구백구십 원. 그다음에는 어 thank you 멤버십 만 팔천 원. 그다음에 성공 멤버십 십이만 원. 거기에는 어 홍보도 해드립니다. 광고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혹시 어 마마니한테 어 후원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기 뭐야 구독 옆에 보면은 가입되어 있죠.
주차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그 가입을 클릭을 해서 보면은 선택할 수 있는 매뉴얼이 나올 거예요. 그걸 보시면 된답니다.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마마네 종료를 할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종료. 어, 뭐지? 어, 공부 안 하면 좌파돼요. 어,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은 아니고 음, 돈 없어요. 그건. 무슨 돈? 별나? 야, 후원해라 뭐 슈퍼챗 그러면은 돈 없다 그러니? 그거는 기본적으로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있어가지고는 이게 뭐 어 직업이야. 뭐야 쇼츠 쏘고 이런 것도 공감을 얻고 이러면 슈퍼챗도 쏠 수 있는 거고 멤버십으로 후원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지. 뭐 그런 것과 돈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어 이야기하니 무슨 이십일 세기도 아, 참 이십일 세기라 무슨 십구 세기도 아니고 십팔 세 어, 말도 안 나온다. 이십 세기도 아니고 촌빨 날린 소리 하고 있어. 그렇지. 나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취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뭐 어 직업이야, 잡이야. 뭐 일 인 혼자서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는 같이 뭐 조인해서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나는 일 인 채널이 내한테 맞다라는 거지. 나중에 뭐 누군가 조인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 식구들이 뭐 조인을 할까 그 외에는 누군가 타인하고는 안 한다라는 거예요. 음.
자, 내가 지금 채팅창에 글을 못 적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는 없어. 음? 자, 이재명 화이팅 할 것 같으면은 가서 이재명한테 시, 뭐야, 어, 이렇게 뭐지, 홍보할 수 있는 그 후원금을 받아와 가지고는 하셔요. 토착 왜구 이것도 전부 다, 다 어, 어디 기호 이 번 채널에 와가지고는 일 번을 홍보를 하십니까? 안 그래요? 자, 이제 종료합니다. 바이바이. 종료.